삼치가 있나? 사장님 두 손으로 하세요. 두 손으로. 두 손으로 캐스팅 하셔야지 늘어요. 두 손으로 캐스팅 하셔야지 는다고요. 한 손으로 하시면 비거리가 안 나와요. 사장님, 제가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. 아, 안 되겠다. 안녕하세요, 현민아빠입니다. 오늘은 캐스팅 편입니다. 캐스팅은 실제로 영상으로 가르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조금 있어요. 이게 잘 전달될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옆에 가르쳐주고 있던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깔치 입문을 하신 사장님입니다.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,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한치 그리고 먼바다 캐스팅 테냐까지 준비를 해 놓으신 분이에요. 제가 한 손으로 캐스팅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, 이 사장님이 지금 한 손으로 어느 정도 비거리도 나오고 조금 되기는 하지만 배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제가 1번이었고 2번, 요 3번 사장님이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방향이 제대로 안 잡힌 상태에서 계속 한 손으로 캐스팅을 하시니까 제가 두 손으로 캐스팅을 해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거든요. 손으로 하시는 게 원래 맞습니다. 내만갈치는 한 손으로 하셔도 충분한데 저도 한 손으로 할 수 있고, 캐스팅 테냐 먼바다 같은 경우에 80g, 100g까지 쓰기 때문에, 그리고 메탈지그 이런 것들을 한 손으로는 조금 멀리 캐스팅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, 실제로는. 그래서 두 손으로 이용해서 반동으로 쓰셔야 돼요. 그런 부분을 유념해서 보시고, 가르쳐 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돌리는 거 돌리고 돌리고 여러 번 돌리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박자를 맞추려고 본인이 박자를 못 맞추시니까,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와서 바로 캐스팅인데,
자, 캐스팅을 하실 때, 자, 보시면 요렇게 들고, 지금 이렇게 들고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됩니다. 로드를 던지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로드를 던지시면 안 됩니다.
본인은 박자를 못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와서, 아니 멈추셔도 캐스팅 하셔도 되긴 됩니다. 근데 원심력을 이용해서 캐스팅을 하는 게 훨씬 더 멀리 날아갑니다. 그래서 그걸 가르쳐 드린 거고요. 왜냐면 내가 영상을 올리면 낚시는 전문가들이 너무 많아요. 한 손으로 캐스팅하면 되던데 굳이 저거 해야 되냐. 저한테 가르쳐 달라고 옆에서 오신 분에 대해서 저는 성의껏 가르쳐 드리는 것 뿐이고, 제가 하는 방식대로 제가 하는 깔치 낚시 기법 중에 캐스팅하는 기법들이 많습니다. 캐스팅하는 것만 제대로 익혀 두시면 상당히 많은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어요. 두 손으로 하셔야 돼요. 두 손으로. 왜냐면 한 손으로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캐스팅을 못 해요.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비거리가 안 나오고. 감으세요. 감으세요. 옆에 사람 방해되잖아요. 사장님, 이게 개인배 같으면 사장님 마음대로 낚시하셔도 되는데, 보세요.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무리 던져봤자 10m 밖에 안 날아가잖아요. 똑같은데 사장님 던지는 방법은 똑같아요. 어차피 오른손으로 잡고, 자, 오른손으로 잡았잖아요.
예.
잡았잖아요. 이 상태에서 보세요. 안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, 자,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얼마 날아갔어? 30m 날아갔죠? 예? 저까지 날리라는 얘기는 아니고 최소한 20m 정도 날려줘야 돼요. 자, 다시 보시면, 자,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갈 때 놓는 거예요. 로드를 던지면 안 돼요. 그리고 로드를 던지는 게 아니고, 로드를 던지는 게 아니고 이걸 줄을 놨는 거예요. 짝 놨는 거예요. 자, 아시죠? 자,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들어와서, 자, 이것만 넣으면 돼요. 로드는 던지지 말고.
그래, 이 짝손으로 약간 제껴주고.
그러니까 이렇게 쳐주는 거죠.
예, 예, 쳐주는.
그리고 지금 무의미하게 던지면 안 돼요. 지금 사장님 보면 무의미하게 던지고 있어요. 지금 저 보세요. 빨간색 선이죠. 빨간색 10m. 봐봐요. 대각선에 있어도 15m죠. 여기까지 와서도 5m를 감았으니까 15m죠. 그러면 15m를 유지하면서 왔잖아요.
나, 차이 나봤자 1, 2m고 이거 감아주니까.
그렇죠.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 때 15이요, 15.
자, 15, 16. 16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
자, 보세요. 그러니까 지금 15일 입질 했잖아요. 예. 고기 물었잖아요. 자, 드랙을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. 내가 지금 드랙이 너무 꽉 잠겨 있었어. 내가 이 정도 빼줄 정도. 드랙 조절. 캐스팅 연습하세요. 고기 안 나올 때 계속. 고기가 지금 어차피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연습하셔도 돼요. 그렇게 해요. 그렇게 맞아요. 그렇게 또 회수하세요. 회수. 연습만 하세요. 캐스팅. 회수하세요. 그거를 조금만 더 되면 지금 한 15m 날라갔거든요. 20m만 날리시면 돼요. 자, 금방 그 감으로. 그러니까 이렇게 사장님 보세요. 이렇게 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렇죠. 네, 돼요, 돼요. 맞아요. 그거 맞아요. 감 됐어요. 근데 이제 방향만 오른쪽으로. 아, 방향만 잡으면 돼요. 20m 날라갔어. <laughs> 참. 왔어요, 왔어. 확 채야 돼요.
대가리 팍 박아야지.
확 채야 돼요, 처음에는. 오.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치지 말고. 어이구. 누가 가르쳐줬어요? <laughs>
15. 이거 집어가 됐나?
조금 더 할게요. 집어대면은, 아니, 점점 집어가 될 거예요.